간부님들이 가져다준 두릅으로 두릅전 해드렸더니 한 번만 더 부쳐주면 안 되냐 그러시더라고요. 먼저 데쳐주신 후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이맘때쯤 되면 정말 인기쟁이인 두릅을 이용한 두릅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두릅전을 하려고 하니 예전이 생각이 나는데요. 제가 군대에서 조리병으로 있을 때 자율시간에 뒷산에 올라가 두릅을 얻어서 초고추장을 만들어서 간부님들에게 내어드렸던 때가 생각이 나는데, 그때 또 두릅전도 해드렸었는데 정말 좋아하셨거든요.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두릅은 나무 두릅과 땅 두릅이 있는데 저는 강원도에서 근무해서 땅 두릅을 정말 쉽게 얻을 수가 있었어요. 아, 간부님들이 정말 예뻐해 주셨었는데 그때가 기억이 나네요. 사실 너무 쉬웠거든요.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께 참 쉽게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영상을 보고 두릅전을 따라해서 만드신 분들은 제 대신해서 막걸리에 꼭 같이 먹어주세요. 저는 지금 금주 중이거든요. 참, 여러분은 지금 무엇으로 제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혹시 TV, 컴퓨터, 휴대폰으로 시청하고 계신가요? 이 중에서 휴대폰은 내가 기계를 바꾸면서 통신사도 자주 바꾸지만 TV나 인터넷은 이사를 가지 않는 한 잘 바꾸지 않는 편이죠. 보통 약정 기간이 언제 끝났는지도 모르는 채 계속 쓰시곤 하는 게 대부분인데요. 47만 원을 놓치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약정이 끝나는 3년마다 인터넷 통신사를 이동하실 경우 47만 원을 받아보실 수 있거든요. 이 47만 원은 경품 고시제에 규정된 최대 금액인데요. 하지만 문제는 이게 최대 금액이다 보니까 일부만 지급하는 업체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믿고 가입할 수 있는 인터넷 가입센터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아정당통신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많은 현금, 정직한 요금 추천, 당일 현금 지급이어서 아정당통신인데요. 최대 금액을 설치 당일에 입금해드리는 온라인 대리점이에요. 네이버 카페 회원수만 무려 19만 명, 21년도 한 해에 받은 후기만 4,000개 이상으로 국내 최대 업계의 규모입니다. 카페 메인부터 직원분들 얼굴까지 모두 내걸어서 비대면임에도 걱정되지 않고요. 요금표와 사은품표 또한 투명하게 공개되어 한눈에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데다가 상담 시에 고가 요금제 강요도 전혀 없이 최저 요금제로 설계해드린다고 해요. 또 365일 연중무휴 오전 8시부터 오후 10시까지 365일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직장인분들도 걱정이 없을 듯 합니다. 휴대폰 바꾸실 때 되셨거나 가정 렌탈을 고려하신다면 한번 문의해보세요. 최대 혜택으로 안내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아정당통신 유튜브 채널을 방문해보시겠어요? 인터넷, 휴대폰, 가전에 관한 흥미로운 영상이 많이 있고요. 매달 100만원 상당의 휴대폰을 증정하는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다고 해요. 끝으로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인터넷 TV를 바꾸는 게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약정이 많거나 기존 할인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그대로 유지하는 게 또 좋으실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땐 아정당 통신 상담을 통해 꼼꼼히 비교해보고 상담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한 말이 이해가 잘 안 되신 분들은 이 한 문구만 기억해주세요. 인터넷 TV 바꾸실 분들 아정당 통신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저와 함께 두릅전 만들러 가실까요? 두릅은요, 손질만 잘해주면 모든 요리 끝이에요. 첫 번째, 지저분한 밑동은 칼로 썰게 되면 붙어있는 잎들이 쫙 깔끔하게 벗겨지죠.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두릅 줄기에 있는 부분 혹시나 가시나 털 같은 게 보인다면 요렇게 한 번씩 긁어서 준비해주세요. 끝으로 우리가 이따 두릅을 데쳐주잖아요. 데치는데 이쪽은 연해요. 줄기는 아주 단단하고 튼튼해서 잎이 익는 동안 줄기도 동시에 같이 딱 알맞게 익으면 더욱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이 밑에 줄기 있는 부분에 십자가 모양을 내어주세요. 요렇게요. 이러면 두릅 손질이 끝이에요. 요 줄기는 앞에 거와 다르게 따끔따끔한 가시 같은 그런 것들이 보이죠? 이런 것들은 칼로 이렇게 한번 싹싹 긁어주면 쭉쭉 나간다고요. 잘 손질해준 두릅은요, 흙 또는 잔여물이 없도록 여러 번 헹궈서 준비해주세요. 자, 처음 씻었는데 벌써 두릅에 붙어있던 잔여물 어마어마하죠? 이래서 꼭 여러 번 헹궈주셔야 해요. 데칠 물의 양을 넣어주시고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소금이 녹고 끓기 시작하면 두릅을 데쳐줄 텐데요. 그냥 넣어서 데치는 게 아니라 제가 알려드릴 방법으로 꼭 해주셔야 돼요. 바로 십자가를 내어줬지만 그래도 단단한 뿌리 부분을 10초 정도 먼저 데쳐주신 후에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데쳐주시면 1분 이내에 두릅에 봄이 찾아옵니다. 정말 먹음직스럽게 두릅이 잘 데쳐지고 있어요. 두릅이 아주 초록초록 아주 진한 초록색을 띠게 되면 건져내어 주세요. 짠! 색깔이 정말 예쁘죠? 잘 헹궈준 두릅은요, 뿌리 부분을 잡고 이 부분만 꼭 지그시 짜내어서 준비해 주세요. 가끔 저한테 댓글로 여쭤보시는데요, 밀가루로 해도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두릅전은 사실 밀가루보다 튀김가루로 하는 게 더 바삭하고 맛있는데요, 튀김가루에는 밀가루와 다르게 옥수수 전분이 들어가 있어서 두릅의 식감과 바삭함으로 확 잡아줘서 튀김가루가 가장 적합하다 느꼈고, 간부님들이 튀김가루 했을 때 더욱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튀김가루 준비해 주시고요, 붙여줄 계란도 준비해 주세요. 계란물을 만들어 주세요. 자, 모든 준비가 끝이 났는데요. 이제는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 나죠. 초록초록해진 두릅은요, 반죽물을 따로 만들어서 하시는 것보다 튀김가루를 묻혀주시고 계란물을 묻혀서 여러 개를 준비해주세요.
잎 사이사이에 가루가 잘 묻도록 묻혀주시고요. 계란물을 퐁당. 자, 이렇게 3~4개 정도 준비한 두릅은 한 개의 전이 됩니다. 전은 정성이라고 하죠. 불은 꼭 약불로 놓아주시고요. 넉넉한 식용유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혹시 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요. 꼭 팬과 기름이 달궈진 후에 전을 올려야만 계란물이 빠르게 익으면서 확 잡아줘요. 두릅을 놓아주고 또 붙여서 또 붙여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두릅전은요, 세네 개를 붙여서 배추전처럼 크게 한 장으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배추전처럼 이따가 쭉쭉 하나씩 찢어서 초장에 찍어 먹으면요, 정말 맛있는 두릅전입니다. 자, 밑바닥이 익었으면 뒤집어 줘야겠죠? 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두릅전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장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장을 한 번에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지글지글지글 정말 먹음직스럽죠? 자, 이렇게 해서 두릅을 이용해서 두릅전을 만들어 봤는데요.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한 가닥 한 가닥씩 쭉쭉 찢어서요. 이렇게 생긴 두릅전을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이래서 군대에 있을 때 간부님들이 두릅두릅 하셨군요. 이렇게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 두릅을 데쳐서 사각사각한 느낌보다는 사각사각 10%에 90%가 약간 물컹하지만 그 10%의 사각이 입안에서 충분한 식감을 느낄 수 있게 딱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 처음 오신 분들 오늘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더 늦기 전에 얼른 두릅 사러 가시라고요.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